안녕하세요. 오늘은 올큐어 Y를 설명드릴까 해요. 이제 큰 용량을 사시게 되면 또 이제 분사와 이제 거품 형태로 두 가지 선택을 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전에 제가 분사기로 마무리하는 영상을 찍었더니 이제 작은 거 사오신 분들이 그러면 어떻게 써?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제 사용 방법은 똑같아요. 이제 단지 분사기로 뿌리냐 마무리를 그냥 바르냐의 차이점이에요. 이것도 똑같이 물을 달기 전에 이제 수돗물은 pH가 7이죠. 우리 회음부는 3.5에서 4.5 돼요. 네, 우리 Y 같은 경우도 pH가 4.5. pH가 엄청 낮아요. 피부는 5.5지만 이제 회음부 부분은 3.5에서 4.5 되니까 수돗물에 되었을 때 우리가 많이 이제 회음부 부분이 많이 손상된다는 거. 그래서 올큐어 Y를 매일 사용해 주시면 이제 생리통 완화부터 시작해서 이물질 냄새, 뭐 냉 이런 것까지 다 완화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나는 별로 안 건조한데 라고 거의 다 말씀해 주시는데 Y를 쓰시고 나서 너무 촉촉하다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간단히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오늘 남겨볼게요. 사용 방법은 똑같아요. 이렇게 피부에 바르듯이 바르시면 돼요. 이렇게 부드럽게 해주시고 이렇게 바로 이렇게 뒀다가 헹궈 내시면 돼요. 바로 제가 지금 이제 물이 없다 보니까 닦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로 헹궈 냈다 싶으시면 이제 그때 다 샤워가 끝난 뒤에 다시 한번 이렇게 발라줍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손으로 펼쳐 발라주시고, 저는 손에도 이렇게 좀 일부러 많이 발라요. 저도 피부가 건조한 타입이라서 이제 촉촉해지라고 이렇게 오늘은 손에다가 해보았는데요. 흡수를 시켜주거든요. 저는 손이 많이 촉촉한 편이라서 흡수가 좀 늦게 되는 편이에요. 아마 Y존도 아마 처음에는 세네 펌프를 막 사용해서 바르셨던 분들도 시간 지나면 두 펌프, 뭐 한 펌프로 이렇게 줄어들 거예요. 점점 피부가 건강할수록 올큐어는 이제 제품이 흡수가 처음에는 확 되었다가 천천히 되는 그런 걸 아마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흡수시켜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상태로 속옷을 입게 되면 조금 불편하실 수 있어요. 흡수를 조금만 더 시켜주시고 속옷을 입으시면 돼요. 톡톡 치면 흡수력이 더 빠르거든요. 제 손에 이렇게 수분이 많아서 흡수가 느린 거예요. 아침에도 올큐어 비타민을 엄청 발랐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흡수시켜줍니다.